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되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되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말씀. 2장 15절 말씀. 2장 15절 말씀. 2장 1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세상은 그래요. 세상은 한계를 드러내는, 그러니까 이 땅뿐인, 이 땅에 속해 있는 것으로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치를 보면서 인간의 욕심에 불을 당겨서 이 생의 자랑과 욕심의 정욕과 그리고 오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작용을 해서 살게끔 하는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가치 창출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의식주의 기본적인 것 외에 욕심이 대중을 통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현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주가 해결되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드리고 하나님으로 내가 만족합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요, 나의 아버지요, 나의 힘이요, 이렇게 이제 살아야 되는데, 이제 세상을 따라 이제 세상에 눈을 돌리는 것이죠. 세상에 눈을 돌리는 것. 이 세상도 가고 정욕도 가는 것인데, 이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과 원수다, 이거죠, 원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 좀 지어보세요. 이스라엘 민족 사람들을 애굽에서 꺼내서 홍해를 건너게 해서, 이 홍해에서 이제 광야라는 이제 무슨 팔이냐면 광야라는 여과기를 통과하게끔 했습니다. 여과기. 여러분들 이 여과기 다 통과해. 하늘나라 가더라도 이 여과기는 반드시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과기는. 근데 이 여과기에서 주님께서는 세상 가치잖아요. 세상 가치를 걸러내기 시작해요. 세상 가치를 걸러내기 시작합니다. 그 마지막 나온 가나안에 들어간 사람은 오직 나온 것이 뭐냐면은 성전밖에 없죠. 성전. 성전밖에 없죠. 그죠? 나온 건 의식주에 마지막 나온 결과치 이렇게 보면은요, 이 사람들이 세상이 가치라고 생각하는 그 가치는 하나도 이쪽으로 요단강을 빠져나올 수 없게끔 만들어요. 요단강을 빠져나올 수 없게끔. 그래서 주님께서는 세상 가치를 갖고 들어갔던 250만이나 되는 사람들, 250만이나 되는 사람들의 이 가치를 여기서부터 걸러내기 시작을 했죠. 걸러내기 시작. 그래서 <clears throat> 십계명도 주고 여기다가 또 성막도 주고 이것만 이제 바라보게끔. 요거만, 요게 너의 최고의 가치다. 요거만 바라봐라. 그 이상은 없다. 요거 바라봐라. 근데 이쪽에서 나온 무리들 중에 이쪽 가치를 자꾸 생산하려고 하는 무리들이 있어. 예? 이쪽, 그러니까 애굽에서 살던 무리 중에 그곳에 있는 가치를 이곳에다가 다시 만들어서 그 가치 안에 들어가 보려고 하는 무리들이 일어나죠. 무리들이. 그래서 이제 고라와 다단이 일어나가지고 저 모세만 지도자냐? 우리도 지도자가 될 수 있다. 지도자라는 가치에 대한 것들을 너무 잘 알아. 너무 잘 알아. 그러니까 그런 거 없다. 하나님은 자리라는 거 없다. 자리. 어? 자리를 다 평등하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보고 모세는 중간 역할만 한 것이다. 중간 역할. 어? 다른 거 없어. 다른 거 없으니까 다 걸러내고 그런 가치가 없다. 응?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충동질해가지고 먹는 문제 있잖아요. 상인들이요, 먹는 것을 우리가 나의 그 식생활에 그 의식주를 해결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거를 무엇으로 생산을 하냐면은 명예와 그리고 지배 구도를 만드는 것으로 이것이 상당한, 먹는 것이 상당한 가치를 나한테 갖다 줄 걸 알았어. 어디서부터? 어? 어디서부터 잘 들어보세요. 이거 잘 들어보세요. 애굽에서부터. 그러니까 처음 나와가지고 하나님께 원망한 것이 뭐냐면 왜 밥이 없어요? 먹을 것이 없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막 이렇게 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와가지고 먹는 게 없는 것도 있지만은 먹는 거 없는 것도 있지만은 이 먹는 것을 통해 가지고 지배 구조, 지배 계층으로 가는 가치를 알기 때문에 빨리 달라는 거예요, 빨리. 그런 것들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하루에 한 번 걷어서 먹는 그 일용한 양식을 주셨어요. 일용한 양식을. 일용한 양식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지가 나가가지고 그냥 잽싸게 열을 치를 것을 이제 해가지고 걷어넣었어. 근데 바빠가지고 나가서 거두지 못한 사람한테 이걸 팔어. 그래서 이게 좀 시간 지나가면 여러분들 상권이 형성되고, 상권이 형성되다 보면은 돈이 많은 사람, 재벌 그룹이 나올 거 아니에요. 재벌 그룹이. 재벌 그룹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재벌 그룹 상권을 형성되면 재벌 그룹이 꼭 나오고 1, 2, 3, 4, 5, 6 줄 서기는 하나님 물질로도 줄 서기 싫어하는 거야. 줄 서기도. 줄 서기 싫은 거예요. 거기에 가치를 부여하지 않는 겁니다. 가치를 부여. 그러니까 이 광야 생활은 이쪽에서 생각하고 있던 어떤 가치에 대한 것들을 그냥 다 걸러내는 거거든. 걸러내가지고. 그러니까 나온 것이 딱 한 가지요. 성전밖에 없어, 성전. 성전의 위대성만 나온 거지. 그러나 오늘날 한번 가면서 보세요. 오늘날 여러분들 이 가치가 얼마나 많아졌는가. 밥 먹는 것도요. 밥 먹는 거 하나 갖고도요. 얼마나 럭셔리하게 먹는지도 몰라. 예? 개걸스럽게 먹는 거, 럭셔리하게 먹는 거. 조그만 여러 가지 것들이 디테일화 돼 있어가지고, 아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주 상당히 가치를 부여하죠. 그래서 그냥 음식 먹는 자리 가가지고, A, B, C, D 딱 해놓고, A, B, C, D 먹지 않으면 품위가 없네. 그죠? 품위가 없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사람들이 A, B, C, D를 만들어 놓고 품위가 없네. 이렇게 이제 지들이 만들어 놓은 가치를 갖다가 놓고 사람들이 그렇게 모르면은, 아유, 저거 무식한 쟁이. 이렇게 이제 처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세상은 그렇다니까, 세상은. 세상이 두세 사람만 모아놓고요. 두 사람만 아는 지식을 갖고 이 사람이 모르면은, 그 모르는 것에 대해서 차별을 두고요. 뭐 이렇게 하는.
이 가치가요, 복잡다단한 인생. 여기는 이제 성막 하나만 <laughs> 있으면 끝인데, 여기서 먹는 것도 뭐 그냥 얼마나 가치가 많은 거 먹는 것도, 여행의 가치, 노는 문화의 가치, 응? 응? 명예를 얻는 가치, 한도 끝도 없어, 한도 끝도 없어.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그걸 어떻게 제거를 해야 될까? 나 참 죽겠어요. 나는 우리 성도들 보면서 진짜 힘든 시대에 살고 있다. 나는야 그냥 평강교회 기도원에서 그냥 씨름하다가 그냥 그런 걸 저런 걸 안 보고 그냥 주님만 보고 가면 되지만은, 우리 성도들은 그 옛날 애굽의 가치관이 10개였다고 한다면 오늘날 가치관은 그 가치의 기준도 뭐하지만은 가치의 하나의 요새에 수많은 가치를 부여해서 그 가치를 알지 못하면은 혼례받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 또 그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에게 그 가치를 사가지고 대접하면은 그 가치에 대한 대접을 통해서 그 사람이 자기 자신의 그 사람의 그 가치를 통해서 그 가치로 대접해주면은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요. 옛날 이스라엘 민족 사람들은 그 가치가 10가지였다고 한다면 그 10가지 제거하는 건 별거 아니었어. 오늘날 사람들이 광야로 들어가잖아요. 40년이 아니라 4,000년 걸릴 것 같아. 4,000년. 4,000년 걸려서 성막만 여기 싹 빠져나오는 시간이 4,000년 걸릴 것 같아. 4,000년. 여기 있는 사람들이 뭐 같이 세상 가치가 한 10개 정도만 없애면 끝나는 건데, 그래도 이 10개를 없애기 위해서 40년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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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아니 오늘날 제 나이도 50대 정도 되는 사람들의 무리들을 데리고 들어가면은 나오지도 못할 것 같아요. 하긴 뭐 여기 들어간 사람들도 아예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이쪽으로 빠져나갈 수 없다고, 여기서 너희들이 다 죽을 수밖에 없다고 얘기했지만은 여기서 죽을 수밖에 없다. 그 하늘나라도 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거 다 죽여놓고 간다는 거예요. 마지막 나온 것은 뭐냐? 성전 하나가요, 성전. 이 성전이 뭐냐? 아버지가 거할 집이다. 그 집 짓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집 짓는. 인생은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사람은 집 짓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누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내 속에 거하시기 위하여 내가 집이 되어지는, 성전이 되어지는 그 일로 끝나는 거예요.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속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가 아버지 집으로 나의 존재 정체성을 가질 때에 비로소 여러분들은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내 속에 들어올 집을 만드는 그 일을 제대로 할 때에 비로소 주님은 요단강을 갈랐단 말이죠. 요단강 문을 열어주었단 말이죠. 그 전에는 절대 요단강 문을 열지 않습니다. 아버지 집이 완전해질 때 싹 열잖아요. 그래서 그 법궤를 들고 들어가면서, 법궤를 갖고 들어가면서 정복전쟁을 시작하죠. 정복전쟁을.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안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 있잖아요. 이걸 쫓아내려면은 이 성전 개념, 아버지 집 개념이 없는 사람은 백전백패 하는 거예요. 백전백패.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나가면 세상 친구가 되지. 응? 여기서 이렇게 걸러내서, 이게 신앙생활이라니까 걸러내서 기어이 주님께서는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보다 더 강한, 애굽보다 더 강한 가나안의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요단강은 내가 훈련받으러 들어간 문이라고 생각한다면, 요단강은 내가 이제 전투하기 위하여 열린 문이란 말이에요. 왜? 나는 이제 오로지 성막 중심의 생활을 했기 때문에. 네, 성막 중심의 생활한 사람은 백전백패, 백전백승이야. 백전백승. 제가 이렇게 놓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있어. 주일 낮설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일 낮설교 기본 틀이 이게 안 돼 있으면 성장하는 게 뭔지 몰라서 그래요. 성장하는 게. 응? 영으로 성장하는 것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먼저 여러분들이 영으로 성장하려면 다 제거해야 돼. 가치관, 세상 가치관. 그것 때문에 자꾸만 싸움하고, 그것 때문에 울고불고하고, 그것 때문에 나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내가 근심 걱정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나는 나의 정체성이 완전히 쪼그라들고. 그게 아니라니까. 그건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작업이 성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건 왜? 전투하기 위해 나가야 되니까. 전투하기 위해 나가기 위해. 어? 들어가가지고 여리고를 여러분들 봤을 때 다 도망간다니까. 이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왜? 여기 있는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 여리고를 보면은, 와! 그런다. 나보다 더 큰 놈이 있네, 그런다. 근데 여기 가치관만, 성경 가치관만 갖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만 바라봤기 때문에 여리고 가치관은요, 별 볼일 없어, 별 볼일. 여리고 보고, 여기 있는 사람은 여리고 보면 와! 소리 나지만 여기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은 여리고 보면서 그냥 그렇구나. <laughs> 그렇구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갑니다. 진짜 하나님 앞에 서야 돼. 여기 뭐든지 길고 날든지 뭐 하든지 할 거 없어. 하나님 앞에 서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와 사랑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도대체 세상이 무엇입니까? 너무 복잡하고 힘든 가치관들이 형성된 이곳에 물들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성전 중심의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주님만이 나의 인생의 전부이겠습니까? 하나님, 수없이 쏟아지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이 쏟아지는 이러한 가치관 세계에서 주여, 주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기필코 요단의 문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요단의 문이 열려서 나가서 승승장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미리 나가서 피 터지게 싸움하고 돌아와서 죽겠니 살겠니 할 그러한 성도들 없게 하시고 승승장구 이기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